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요, 여러분들이 필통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하신 것 같은 눈치여서 제가 이 필통 안을 공개해드릴 건데요. 되게 꽉 차서 지금 안 닫힐 정도로 꽉 찼거든요. 어쨌든 이렇게 필통이 되게 무거워요. 되게 많아요. 일단 소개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 이게 있는데 이거는 가위로 자르려다가 만 건데 으악! 이거 도구가 이거 쓰는 거랑 이거 뾰족뾰족한 거, 그다음에 이렇게 <clears throat> 그다음에 이건 좀 이상한 거, 이거는 못 쓰는 것 같다. 그다음에 수수깡 3개. 이건 제가 얻은 거예요. 알클레이 사갖고 여기서 안에 들어있던 거거든요. 아, 아니. 이거 천사점토 사갖고 여기 안에 들어있던 거. 작은 천사점토 있잖아요. 이 핸드크림으로 치자면 이만해요. 핸드크림. 대박이죠. 뚜껑 빼고 그만해요. 수수깡, 노란 수수깡 3개. 이거는 뭐 콩치즈 같은 거 만들 때 만들려고요. 이거는 칼. 도라에몽 같이 생긴 거예요, 뒤에. 그 다음에 이렇게 찍는 거. 그다음에 이거 있어. <clears throat> 이거. 아, 뾰! 그 뭐지? 옛날 도적들 보면은 이런 칼 있잖아요. 그런 거예요. 이렇게 생겼어요. 그 다음에 이건 진짜 칼. 진짜 칼이란다. 이런 거? 이런 거 여기 뒤에 도라에몽만 없는 거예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어머나? 이거 칼.
공예용 가위 숫자리. 이거 뭐 미사에서 산 거 아니고요. 그냥 알파 같은 문구점에서 산 거예요. 알파에서 팔던데 이거. 아닌가? 이거는 청소하는 거. <clears throat> 만약에 이런 것 이렇게 끌고 나가서 이렇게 청소하는 거. 청소도구랑 찌르는 거. 그 다음에 뭐 슬러시 같은 거 뭐 그런 거 먹을 때 있는 빨대 같은 이런 모양이랑, 그 다음에 이쪽에는 꼬불꼬불한 모양이 될 수 있는 칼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 이쪽은 좀 동그란 게 크고 동그란 게 작은 거. 이거랑 세트예요. 이거 이렇게 세트. 그리고 이거 똑같은 것도 있어요. 이건 제가 산 거. 그리고 핀셋. 그 동그랗고 이렇게 물결 무늬가 있는 핀셋이랑요. 뾰족한 핀셋 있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스탑이다. 이건 밀대 같은 거예요. 좀 칼. 그 다음에 숟가락이랑 이건 포크. 그리고 다른 것들은 제 사생활에 관한 거라서 이 정도 있어요. 대박 많아요. 핀셋은 거의 위에다 놔야 돼요. 핀셋은 자주 쓰니까. 아, 그리고 이거 섞을 거. 이렇게 있어요. 이거 소스깡도 나중에 수제 콘치즈 만들 때 쓸 거라서 다 필요해서 모아둬요.
이렇게 안 다치죠. 네, 이렇게 해서 이거 마치도록 할게요. 이거 필통 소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